여러분, 제가 어제 엔도타인 시술을 받았습니다. 저는 제 사진에 10년 전후 사진을 비교해 봤을 때 남들은 잘 모르지만 저만 알고 있는 눈썹 처짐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 부분에 써마지 울세라 이런 걸 많이 했지만은 시술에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성형외과에 갔었습니다. 성형외과에 그것 때문에 간 건 아니고요. 예전에 생긴 다래끼, 왼쪽 눈에 생긴 이 다래끼가 결국에는 치유는 됐지만 눈에 속에 반흔을 남겼고 눈꺼풀 한쪽이 약간 구축이 와서 양쪽 눈이 짝짝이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꽤 스트레스로 작용을 했고, 유튜브 촬영할 때마다 그게 눈에 거슬려서 성형외과에 가서 그 구축을 푸는 시술에 대해서 상담을 한 결과 양쪽 눈을 맞추기 위해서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그때 그쪽에서 엔도타인 시술을 권했기 때문에 할까 하다가 그냥 안 했거든요. 근데 호기심과 욕심이 생겨서 이번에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시술 직후의 모습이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눈썹이 쫙 올라가고 눈이 훨씬 어려졌습니다. 제가 이 상안검 수술을 받고 나서 한 달 지나서 한 건데, 상안검 수술은 정말 티도 안 나고 다른 사람들이 제가 했는지 안 했는지도 잘 모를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제 시술 받고 집에 와서 제가 수면 마취를 했거든요. 아침 한 끼 안 먹고 점심 먹는 거였는데도 되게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짜장면하고 탕수육이랑 막 허겁지겁 먹고 막 과일도 먹고, 그 다음에 시술 받은 자리가 아무래도 아팠죠. 그래서 울트라셋이라고 하는 진통제도 먹었습니다. 그거를 4시간 간격으로 2번 먹었는데 저녁 때부터 이제 약간 좀 미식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결정적인 게 제가 저녁 때쯤에 냉동한 홍시 2개를 연달아 먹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한 1시간 정도 너무 구역질 나서 계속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고 있다가 이마에 꽁꽁 싸맨 붕대가 벗겨졌습니다. 붕대가 벗겨지고 나니까 일시적으로 통증이 좀 가시더라고요. 근데 그 상태에서 제가 속이 너무 불편해서 그냥 토했습니다. 토했는데 한 웩웩웩 5번 정도 토하고 나니까는 속이 굉장히 풀리고 시원했는데, 그러고 나서 거울을 보니까는 이쪽 여기가 심하게 부풀었습니다. 즉 수술한 부위에서 피가 생긴 것 같겠죠. 원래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엔도타인이 절개해서 거상술까지는 아니지만은 안에도 어쨌든 보형물을 녹는 보형물이지만은 그거를 넣기 때문에 피가 다시 날 수 있거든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혈종이 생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붕대로 싸매 놓은 건데 그게 벗겨진 상태에서 제가 토했으니까는 제 잘못이죠. 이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러고 나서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얼굴이 지금 현재 상태에는 좀 가라앉은 곳인데 어젯밤에 정말 여기가 이렇게 부었고 그냥 놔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굵은 바늘로 알코올로 소독한 다음에 주사 바늘이 집에 있거든요. 그걸로 구멍을 내서 피를 뺐습니다. 피가 밤새도록 스물스물 새어나왔기 때문에 조금 가라앉더라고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피는 눈 쪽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심한 멍이 들었습니다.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너무 민망했고 근데 대부분 이제 다시 오시는 분들은 침대에 누워있는 상태에서 시술을 받으시기 때문에 제 얼굴을 보진 못합니다. 그 다음에 기존에 다니시던 분들한테는 앉아서 상담할 때 그냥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을 드리고 양해를 구하고 상담을 했죠. 아마 그런데 새로 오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실지도 모르겠고 유튜브에 나온 제 얼굴을 보고 오신 분들 중에 제 얼굴을 보고 놀라서 그 의사 맞냐고 도망치는 분이 있을까봐 걱정이 됩니다. 저도 제 이런 얼굴이 익숙하진 않은데요. 보통 사람이 얼굴이 이렇게 시술받고 이렇게 되면은 난리가 나겠죠. 막 무섭고 막 얼굴 망쳤다 막 이럴 수 있는데 저는 전혀 놀라지 않습니다. 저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 저는 시술 직후 모습이 괜찮았기 때문에 최종적인 결과도 그렇게 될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성형수술은 안 하지만은 이런 시술을 하다 보면은 아, 이분은 성형수술이 맞겠다 이런 것도 좀 권해줄 수 있는 의사가 좋더라고요. 보통 병원에 가면 자기가 할 줄 아는 것만 계속 권하잖아요. 근데 저도 제가 환자 입장이 돼봐서 알지만은 아, 이건 아니다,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해주고 자기가 하지는 않지만은 더 좋은 게 있으면 더 좋은 쪽으로 권해줄 수도 있는 그런 분한테 아무래도 계속 가서 상담을 하게 되겠죠. 그분한테 내가 맡길 수 있는 건 맡기고 그분이 못하는 거는 그분한테 의뢰해서 어디가 좋은지 아니면 어떤 시술이 좋은지 상담을 할 수 있는 그런 의사가 아무래도 더 믿음직스러운 의사겠죠.
제가 지금 맞고 있는 거는 마이어스 칵테일이라고 해서 복합 칵테일 비타민 요법입니다. 비타민 C 10g짜리를 2개를 넣고요. 그러면은 2만 mg이죠. 네. 여기다가 치옥타시드, 일명 신델라 주사라고 하는 강력한 항산화제, 그 다음에 감초 주사는 붓기를 좀 빼는데 도움을 주고요. 그 다음에 마로비벤 역시 붓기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수술 후에 많이 사용을 하는 주사입니다. 그 외에도 여기에는 비타민 B, 그 다음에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또 제가 혈관 주사로 글루타치온 주사를 맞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멀티블루라고 해서 5대 미량원소, 셀레늄, 구리, 망간, 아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뉴트리헥스라는 단백질 수액에다가 섞어서 맞습니다. 제 얼굴은 이따가 LDM이라고 하는 초음파가 있거든요. 그 멍 모드로 다시 한번 얼굴을 아침에 한번 했는데 한번 더 하려고 합니다. 붓기를 빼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K 성분이 들어가 있는 멍크림이 있습니다. 제가 어제 수술을 받았거든요. 엔도타인이라는 이마 눈썹 거상술을 받았습니다. 절개해서 그 살을 잘라내는 그런 거상술이 아니라 엔도타인이라고 하는 플라스틱 같은 어떤 그 실이 있는데 그걸로 이마를 고정해서 당기는 시술입니다. 제가 이런 뺨 부위라면은 보통 실루엣소프트를 많이 권하는데, 일단 실은 셀프 시술이 좀 힘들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하잖아요. 스컬트라 엘란스에는 셀프로 하긴 했는데 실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 얼굴을 맡겼습니다. 1차적으로 눈을 시술을 했고, 그분의 결과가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그분을 믿고 또 한 것입니다. 여기서 그 병원이 어디인지, 그 의사 선생님이 어느 분인지 제가 밝힐 수는 없지만 광고가 돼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습은 제가 좀 흉측하지만은 한 달 정도 지나면 얼굴이 굉장히 좋아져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시술 후에 일시적으로 이런 멍이나 붓기 이런 거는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한때의 추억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지금 제가 하나은행 인터넷 뱅킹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보통 얼굴로 인식해서 하거든요. 인식이 안 돼서 로그인을 못했습니다. 인공지능이 아직 이런 거를 알아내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좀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심히 불쾌합니다.
아까 영상 찍은 지 2시간 정도 지났고요. 이제 위쪽에 있는 붓기는 서서히 빠지는 느낌이고, 그 붓기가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마에 시술을 받으면 처음에 붓기가 이마에 있다가 점점 밑으로 내려와서 콧등이라든지 눈꺼풀로 내려오다가 이렇게 흡수되거든요. 저도 지금 마찬가지 경과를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붓기가 내려와서 서서히 밑으로 이동할 겁니다. 마지막에는 종국에 가서는 이 아래쪽에 좀 붓겠죠. 이쪽 림프계로 흡수되기 위해서는 림프 마사지를 열심히 해야 되고, 림프 마사지를 하기 전에 복식호흡을 해줘야 됩니다. 이쪽 먼저 림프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 림프 마사지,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보통의 엔도타인 시술에 이 정도의 심한 부작용은 생기지 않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제 제가 붕대가 풀어진 상태에서 <laughs> 토해서 이런 일이 생긴 겁니다. 보통 머리에 두부의 타박상이라든지 아니면은 주먹으로 맞았을 경우에 이렇게 멍이 눈가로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걸 우리가 raccoon eye sign이라고도 하는데, 다쳐서 이렇게 된 경우라면은 굉장히 주의 깊게 검사도 하고 관찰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두피 내 피하 출혈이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합니다. 네. 귀엽네요. <laughs> 한 가지 더 추가를 하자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어떤 느낌이 드는지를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굉장히 뻑뻑합니다. 그 다음에 눈 주변의 조직이 눈에 보입니다. 그 정도로 심하게 부풀었고요. 곁눈질하면은 여기가 하나의 어떤 덩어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눈을 크게 뜨기 힘들고, 자, 미간 보톡스를 맞은 것도 아닌데도 미간 주름을 만들기가 힘듭니다. 여기 지금 스테플러가 이렇게 찍혀 있거든요. 이거는 다음 주에 제거를 할 거고요. 머리를 벗으면 이런 상태입니다. 네, 붕대를 살짝 풀면은, 네, 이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붕대는 내일 제거를 할 겁니다. 여기 스테플러가 있기 때문에 머리는 일주일간 감지 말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고서 제가 어떻게 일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내일 아침에 붕대를 제거하고 샤워실 바닥에 누워서 여기만 샤워를 할 겁니다. 네, 현재 시각은 오후 6시. 직원들이 다 퇴근하고 있는데 저는 LDM을 하고 있습니다. LDM triple gold.
시간은 한 30분 정도 투자할 생각이고요. 멍자국이 빨리 없어지고 붓기가 빨리 없어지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LDM의 원리는 특히 찐덕찐덕해진 부종액을 약간 점도가 낮은 액체로 만들어서 빨리 빠져나갈 수 있게 도와줍니다. 1차적으로는. 그 다음에 2차적으로는 간접적으로 세포막을 흔들어서 세포의 재생물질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항염 효과도 있고요. 이거는 하나의 낭설이기도 한데 이렇게 멍이 시퍼렇게 든 부위는 꼭 PRP를 한 것 같은 효과가 돼서 피부가 좀 만질만질해지는 그런 콜라겐이 많이 생기는 효과가 생긴다고 합니다. 의사들 중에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도 좀 멍이 들었던 부위는 오히려 콜라겐 생성이 더 활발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아, 징그러.
원래는 내일 아침에 붕대를 제거하기로 했는데 내일 아침에 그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지금 붕대를 제거하겠습니다. 네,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넷 해서 네 군데를 올렸는데 방향을 바꾸면 약간 차이는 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정도까지 신경은 안 쓰는데, 둘, 셋, 넷. 근데 여기 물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감을 때는 땅바닥에 누워서 그냥 여기만 살살. 여기다가 연고를 바르고서 머리를 감겠습니다.